주성이는 거리 만들어서 쳐. 상재야 붙어야겠다. 붙어서 쳐야 되겠다. 주성이가 붙는 거에 약하네. 그렇지. 그렇지. 상재야 손으로 잡지 말고 어깨로 밀어. 어깨로. 야. 들어가. 상, 야, 주성아 지치면 어떡하냐 벌써. 그렇지. 어, 상재가 들어가야겠다. 주성이가 붙으니까 못한다. 약하다. 주성이가 상재가 떨어지지 말고 해. 붙어. 가드 올리고. 아. 어, 떨어져. 제껴야지 주성아. 제끼고 쳐야지. 가드 위 쳐봤자 뭐해니. 상재 너무 붙지 말고 한 발 빼고 바디 쳐. 한 발 빼고 바디 쳐. 그렇지. 자, 밀어. 못 나오게 밀어야 돼. 쟤 나오면 안 돼. 못 나. 가드 올리고. 주성이도 더 빠르게 쳐. 받아치고 확실히 받아치고. 어깨 톡. 그렇지. 움직여. 상재 움직여. 움직여. 아래 위에 찍어봐. 쭉 찍어. 들어가면서 팬티 주고. 그러면서 쭉 붙어야 돼.